이차함수의 그래프를 보고 부호를 판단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우리 두 가지로 얘기를 좀 해볼 거야. <clears throat> 자, 봐봐. 우리한테 요런 이차함수가 하나 있다고 해보자. 근데 첫 번째, 요 이차함수를 y는 a 괄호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해석했을 때하고, 두 번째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해석했을 때하고, 이 두 가지 경우에 모두 이 그래프를 딱 보면 어? A 부호가 뭐고 P의 부호가 뭐고 Q의 부호가 뭔지 이건 이미 배운 거죠. 그쵸? 이미 배운 거고, 오늘 새롭게 배울 내용은 이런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A 부호가 뭐고 B 부호가 뭐고 C 부호가 뭔지 요거를 이제 판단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일단 요거는 다 알죠? 자, A의 부호가, 준영아, 이 그래프를 딱 봤을 때 A의 부호 뭐예요?
플러스.
플러스지? 어떻게 알아? 뭘 보고 알았어? A가 플러스인지.
그래프.
그래프의 모양이 어떠니까?
아래로 볼록.
그렇지. 아래로 볼록하니까 A는 플러스죠. 자, 그 다음에 P하고 Q는 그냥 합쳐가지고 한 번에 찾을 수 있죠. 어디만 보면 돼, 피큐는? 꼭지점만 보면 돼. 꼭지점 여기 있잖아. 꼭지점이 여기 있으니까 이거 몇 사분면이야? 일 사분면. 일 사분면에 있는 점의 좌표는 무조건 뭐야? 풀풀이지, 풀풀. 풀풀. 그래서 P도 플러스, Q도 플러스. 자, 이렇게 에이피큐의 부호는 판단하면 돼요. 그럼 일반형으로 넘어와서 일반형에서도 A의 부호를 판단하는 거는 차이점이 없겠죠. 그죠? 여기서의 A나 여기서의 A나 이거 똑같은 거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이면 무조건 플러스예요. 그 다음에 B하고 C 중에, 자, 저번 시간에 설명을 열심히 들었다면 C도 바로 보여야 돼. C. C 어때? 플러스지. C가 뭘 가리키는데? Y절편. 그래, 잘 기억하고 있네. Y절편. 그러니까 그래프를 봤을 때 이 그래프가 Y축하고 만나는 지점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그치? Y축하고 양수 쪽에서 만났으니까 C의 부호가 플러스인 것도 바로 보여요. 그럼 중요한 건 누구야, 이제? B를 판단하는 게 조금 어려워. B. B를 판단할 때 <clears throat> 정확하게 판단을 하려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는 애를 외워가지고 판단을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요거 이제 맨날 헷갈리기도 하고 사실 부호만 판단할 줄 알면 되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외우라고 하지 않고, 자, <clears throat> 약간 사자성어 느낌으로 갑니다.
이거 뭔 뜻인 것 같아? 내가 만든 사자성어야. 좌는 뭘까? 왼쪽. 우는 뭘까? 그래. 왼쪽, 오른쪽. 그럼 동하고 이도 서로 반대말이거든요. 무슨 동, 무슨 이일까? 동하면 생각나는 게 뭐야, 얘들아? 동, 한자, 동. 어떤 거? 같을 동, 그쵸? 뭐 움직인다는 뜻도 있고 뭐 같다는 뜻도 있고 그런데 여기서의 동은 같을 동이에요. 그럼 이는 뭐예요? 같다의 반대. 아, 움직인다가 아니라 같다의 반대말. 다르다. 그치? 다르다. 그러니까 좌동우이라는 말이 뭘 지금 줄여놓은 거냐면 왼쪽, 왼쪽이면 같다. 그리고 오른쪽이면 다르다. 이걸 지금 줄여놓은 거거든요. 왼쪽이면 같고 오른쪽이면 다르다. 이렇게 말하면 뭔가, 뭔가 딱 떨어지는 맛이 없잖아. 그죠? 그래서 좌동우이 사자성어처럼 이렇게 기억하는 거예요. 자, 왼쪽하고 오른쪽은 어떻게 판단하냐면 그래프를 딱 봤을 때 그래프의 축 있죠, 축. 이 그래프의 축이 Y축에 비해서 어느 쪽으로 넘어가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럼 혜원아, 지금 현재 그래프는 Y축을 기준으로 어느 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죠. 그럼 우입니다. 우. 그쵸? Y축보다 오른쪽에 있잖아, 축이. 그럼 우예요. 우면 뭐냐면 우이. 다르다란 뜻이죠. 그치? 여기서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 이 다르다라는 게 뭐가 다르다라는 얘기냐. 다르다. 이 같다도 마찬가지죠. 이 같다나 다르다가 뭘 기준으로 하는 말이냐? A와 B를 기준으로 하는 말이에요. 다르다면은 A랑 B랑 부호가 서로 반대다 이런 말이고, 같다면은 A랑 B랑 부호가 똑같다 이런 말인 거예요. 그럼 지금 이미 우리가 A가 양수인 걸 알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럼 그 상태에서 우이 다르다라는 결론이 나왔으니까 B의 부호는 그럼 뭐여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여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지? 다시 그래프의 축을 보고 축이 Y축에 비해서 좌측이냐 우측이냐를 판단하시고요. 좌측에 있으면 A랑 B의 부호가 똑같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우측에 있으면 A랑 B의 부호가 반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했니? 음. 자, 하나 해볼게 그럼. <clears throat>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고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초록색 그래프에서 A, B, C의 부호를 판단해 볼 겁니다. 음, 승원이, 일단 A는 어때?
그죠? 위로 볼록하니까 A는 마이너스겠죠? C는 어때? 그죠? 어디를 보고 판단한 거야? Y절편. Y절편이 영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마이너스야. 자, 이제 B를 판단할 건데 얘, 이 초록 그래프는 지금 좌예요, 우예요? 좌죠. 좌측에 있어요. 좌측에 있어요. 그러면 좌측에 있으면 좌동이잖아. 좌동. 동은 무슨 뜻이라고? 같다. 누구랑 누가 같아? A랑 B가 같다. 그럼 A가 음이었잖아. B도 뭐야 그럼? 어, 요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할 수 있죠? 자, 검증의 시간 들어갑니다. 검증의 시간. 음, <clears throat> 이렇게 그려볼까? 요렇게 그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자, 동현이 A의 부호는 플러스, C의 부호는 마이너스, B의 부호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죠? 이렇게 나오면 돼요. 지금 이 빨간 애 우측이죠. 우측. 우측이니까 우, 이, A랑 B랑 부호가 반대여야 돼. 어, 근데 A가 플러스였으니까 B는 마이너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준영이 이해했어?
네.
진짜?
네.
진짜지?
네.
그럼 너 이거 해봐. 이렇게 생겼어, 그래프가. 이렇게. 자, 이렇게 생겼어. A의 부호는 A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죠? 쫙 아래서 만나겠죠? C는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왜 플러스야? 설명해봐. 좌야 우야?
우요.
우지. 우면 어때?
달라요.
A랑 B랑 부호가 달라야 되지.
네.
근데 A가 마이너스였지? 그럼 B는 뭐야?
네. 플러스.
플러스. 그쵸? 네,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자, 그럼 마지막 하나만 물어보고 이제 넘어갑니다. 자, 마지막 하나. <clears throat> 평화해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야. 정확히 센터가 딱 맞았어. 이러면 어떻게 해?
C는 영이
그치? C는, C는 뭐라고?
영.
아, C가 영이야? C는 Y절편이잖아.
아, C는 그 영보다 커요.
어. 어, 영보다 크고. A는?
A는
음.
영보다 커요. 아, 아, 영보다 작아요.
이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위로 볼록하잖아. 위로 볼록하니까 A가 영보다 차. 여기까지는 뭐 고민할 게 아니고 나는 B 때문에 물어보는 거예요. B 때문에. B를 판단하려면은 좌냐 우냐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가운데 딱 걸쳐 있으면 어떻게 하냐. 그게 내 질문이야.
그냥 B가 없는 거 아니에요?
없는 게 아니고 B가 얼마인 거야? B가 딱 영인 거예요. 영인 거.
그치? 음. 그래서 좌동 우위로 판단을 하는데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가운데 딱 걸려 있으면 P가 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할 수 있겠죠? 음.